오늘도 열심히 전기를 공부하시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팔 일 토요일에 세종시에 있는 다산아카데미에서 제가 강의를 열게 되었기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이 강의는 무엇이냐면요, 실습으로 알아보는 시퀀스 기초입니다. 옆에 이미지 참고하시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강의는 어떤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냐면요, 처음에 시퀀스를 준비하시는 분들, 시퀀스를 내가 배우고자 하는 분들, 그리고 전기 기능사, 전기 기능장, 승강기 기능사, 실기를 준비하시는데 내가 시퀀스 회로를 어떻게 보는지 잘 모르시겠고, 그리고 실습 공구들을 좀 다루는데 미숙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강의를 준비했습니다. 강의는 아홉 시 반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점심시간 한 시간을 제외하고 일곱 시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어, 여러분은 이 몸만 오시면 돼요. 그냥 오시면 재료, 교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하루 동안 저와 함께 어, 시퀀스를 완벽하게 이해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이월 십팔 일 토요일 잊지 마시고요. 그럼, 어, 그 당일에 제가 환한 미소로, 어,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